4.29 폭동 27주년을 맞은 다양한 기념 행사도 지난 주말 열렸습니다. 하나같이 인종 간의 화합을 강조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4.29 폭동의 아픔과 인종화합을 강조하기 위해 열리고 있는 행사 우정의 축제. LA 한국문화원 주최로 열린 행사에는 흑인과 백인, 그리고 일본계 등 다민족 공연가들이 참여했습니다. 일부 예술가들은 아픔과 평화를 무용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공연자 2명은 콩쥐와 팥쥐 공연을 통해 외면과 차별의 서러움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공연을 통해서 각 나라와 또 각 민족이 가지고 있는 이런 특별한 예술을 통해서 모두가 하나로 화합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정의 축제에서 14개의 공연 가운데 9개 공연은 타인종 예술가들로 구성됐습니다.
여러 개국의 예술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무대를 만들어서 예술가를 활동할 수 있게 그거에 노력을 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문화원에서 정말 아름답고 즐거운 저녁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주말 올림픽가 노르만디에서는 LA 폭동 발발 27주년 평화 퍼레이드도 개최됐습니다. 한인과 흑인 그리고 라티노 등 다양한 인종들이 어울린 화합의 무대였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